코스트코 맘카페에서 요즘 맛있다고 소문난 템. 코스트코 맘카페에서 요즘 이건 맛있다고 계속 글이 올라온다고 하는데요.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 코스트코 석류. 껍질 까는 순간 알 꽉 찬 게 보이거든요. 한 알 톡하고 터뜨리면 그 새콤달콤한 과즙이 진짜 입 안 가득 퍼져요. 그냥 한 줌 집어먹기에도 너무 좋고요. 게다가 항산화 덩어리라 피부나 건강 챙기기에도 최고죠. 딱 맛이랑 건강 다 잡은 과일이에요. 두 번째는 코스트코 딸기. 코스트코 딸기는 크기도 크고 향이 진짜 달달해요. 씻어서 한입 베어물면 과즙이 줄줄 흐르는데 그게 또 너무 달지 않고 딱 상큼해서 계속 손이 가죠. 코스트코라는 대형마트에서 꼼꼼하게 검증하고 들어오는 과일인데 실패는 없겠죠. 세 번째는 커클랜드 벌꿀. 이 꿀은 뭐랄까, 처음 뚜껑 열면 은은하게 퍼지는 꿀향이 진짜 고급스러워요. 묵지 않고 점도감이 있어서 따를 때 흐르지 않고 쫀쫀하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빵에 바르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기에도 딱 좋아요. 특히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면 그 단맛이 부담스럽지 않게 퍼져서 아침에 기분 좋게 마시기.